네, 안녕하세요. 봉생철학관의 지호아빠입니다. 오늘 제가 이 시간에 감정해 볼 분의 사주는 지난 시간에도 제가 한번 도도맘이라는 분과 강용석이라는 분의 한번 사주를 둘이 한번 궁합적인 부분이나 여러 가지로 제가 한번 사주 감정을 해봤는데요. 강용석 씨가 제가 뭐 힘들어지고 어려워지고 소송 문제에 좀 휘말리고 어려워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 얘기를 했었는데, 그대로 이렇게 지금 징역형 1년을 받으시고 지금 법정 구속이 되셨답니다. 예, 뭐 그 자체로 지금 힘들음이고 어려움이고 대운 자체도 지금 너무 불리한 그런 운으로 살고 계시기 때문에 뭐 집행유예가 나오던 뭐 이런 소송에 휘말리고 어떻게 보면 명예가 땅에 떨어지고 지금 이런 상황이신데, 예, 그래서 그대로 저의 추론대로 이렇게 흘러간 것 같아서 한번 이 강용석 이분에 대해서 한번 사주를 한번 다시 재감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올해는 사실 뭐 이분한테는 어떤 편관 칠살이 좀 강하게 들어와 있는 그런 사주의 그 기운이었고요. 그래서 또 저의 추론이 좀 맞은 거에 대해서 좀 축하 방송이라고 하기에는, 예, 그 당사자한테는 좀 미안한 얘기지만, 예, 또 프로로서 또 이 업을 하고 있는 그런 사람으로서, 네, 한번 다시 강용석 씨의 사주에 대해서 한번 다시 재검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미나게 시청해 주십시오. 네, 강용석 변호사시고요. 1969년 12월 3일. 네, 이건 양력으로 제가 한번 감정을 해봤고요. 현재 나이는 50세입니다. 연, 월, 일, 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기유년, 을해월, 임자일, 갑진시에 이렇게 태어난 걸로 시간도 제가 한번 유추를 해봤고요. 대운수는 8세 대운입니다. 갑술, 계유, 임신, 신미, 경오, 기사 대운으로 흘러가고요. 지금 현재 대운수는 60세, 그러니까 58세까지, 네, 요 대운으로 이렇게 사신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금 현재 나이는 50세입니다. 그리고 뭐 이 문제가 정확히 언제 이렇게 불거졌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임수한테는 이 화가 여자고 돈인데 이 사오미 이런 운에서 상당히 이런 지금 어려움과 힘들음을 겪고 계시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이 자체도 뭐 암합으로 다 들어와 있고 어떤 충관계라든지, 네, 이런 소용돌이에 좀 많이 지금 이렇게 빨려 들어가 있다라는 걸 저희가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좌우, 이 경오대운을 사시는데 이 자체가 어떤 송사라든지 이 힘들음이고 어려움입니다. 예. 거기에 뭐 미해라든지 오해라든지 다 이런 부분들이 다 아마 몰래한 일들이 다 밝혀질 수 있다라는 것도 이렇게 다 사주 원국 자체에 나와 있고요. 그게 이제 여자로 인해서 벌어진 일들이 다 송사로 끌려 들어가고 안 좋은 일이 벌어질 수 있다라고도 제가 지난 시간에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고, 우선은 뭐 이분 격은 뭐 비견격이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사주의 기운은 좀 신약격입니다. 예. 그리고 뭐 초년 살아오신 초년은 뭐 편인이나 정인운으로 인해서 공부를 좀 해서 전형적으로 머리를 쓰는 그런 영역에 가 계셔야 되는 분이고요. 그러시면서 좀 본인을 컨트롤하고 많이 잡아줄 수 있고 행동보다는 생각을 좀 먼저 하실 수 있는 그런 기운이었지만 이런 자신의 화국이 들어오면서 이런 좀 습한 기운에 화의 기운이 들어오면서 수기가 많은데 이런 좀 색욕이나 정욕을 주체를 하지 못하고 이런 일들이 벌어질 수밖에 없었다. 이건 자연스러운 일이었다. 사주의 기운이 이런 흐름으로 흘러갔다라고 말씀드리면 아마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예. 이런 수기가 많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지만 일단 이 임자라는 이런 양인의 기운과 또 이런 화기가 만났을 때는 어떤 정력의 좀 기운이 이런 수기가 많은데 화기까지 있다라면은 정력이 상당히 좋아지는 거죠. 예, 그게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성욕을 주체할 수가 없다. 그로 인해서 좀 낭패를 볼 수가 있다. 그러면서 지금 이분이 살아가시는 거와 지금 현재 사주상의 기운도 일맥상통하고 그게 여자 문제로 인해서 이런 송사에 휘말릴 수 있다. 이래서 저희가 항상 이런 전문 철학원이나 철학관을 찾아주셔갖고 항상 상담을 받으셔야 되는 거고요. 만약에 오셨다라면 여자로 인해서 좀 안 좋은 일들이 많이 불거질 수 있으니 첫째도 여자, 둘째도 여자, 셋째도 여자 조심을 해야 된다. 그 남의 것을 좀 탐하지 마라. 이 무례지형입니다. 예, 이 자체로 남의 집에 들어가서 자기가 주인 노릇을 하는 그 정도로 무례지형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말 그대로 정말 무례한이 되는 겁니다, 사람이. 뭐 정말 이런 운이 왔을 때는 뻔뻔함이 그게 달할 수 있다. 그래서 당황하게 만드는 거죠. 예. 그래서 이 남편분 인터뷰를 봤을 때는 정말 좀 많이 좀 황당하시겠더라고요. 예. 황당하시고 어이없고, 남편이 있는데 그 부인과 지금 이런 일들이 다 벌어진 것 같습니다. 예.
거기에 또 암합적인 부분으로 인해서 몰래한 일들로 인해서 이런 좌우 물의 지형이 들어오면서 여자로 인해서 이런 일들이 자연스럽게 벌어질 수밖에 없었다. 송사의 문제가. 아마 이렇게 보시면 간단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신약사주의 비견격이고, 이런 비견격은 좀 고독하고 또 비방분리를 좀 불러일으킬 수 있고요. 그리고 자존심이 엄청 강하고 자신의 어떤 독단적인 생각으로 인해서 망할 수 있다. 이렇게 좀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사주의 기운으로는. 그리고 또 불화쟁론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예, 자신의 주장이 강해서 사람들과 비방분리를 일으키고 불화쟁론에 빠지고, 또 이 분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기운들이 없다라는 거. 네, 이런 비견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왔을 때는, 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격은 비견격이고요. 이 자체가 망신이고, 이 자체가 상당히 좀 어려움이고 힘들음이고, 또 김부선 씨를 지금 <clears throat> 변호를 맡으셨는데 이렇게 또 구속이 되시고, 만약에 이게 형이 확정이 되면 한 5년 동안 자격정지도 당하시고, 그래서 제가 그전에도 한 5, 6년, 4, 5년 정도 힘들 것이다 라고 제가 추론을 해놨던 거는 같은데요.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지만 이 사주의 기운하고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렇습니다. 계속 앞으로도 여자로 인해서 좀 고통과 힘들음을 겪을 수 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뭐 사회충이라든지 또 진사라든지, 네. 상당히 좀 어려움과 힘들음. 이 지장간을 다 이렇게 저희가 원래는 이렇게 다 파서 저희가 다 대입을 해보는데 12운성까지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감정을 해도 예, 이렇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제가 항상 저는 뭐 어떤 전문 분야가 있다라면 어떤 이런 송사에 관련된 부분이 조금 더 좀 강한 부분이 있고요. 제가 추론해놨던 어떤 뭐 이명박 대통령 구속 날짜서부터 해갖고 정확하게, 그리고 안희정 어떤 구속 유무서부터 해갖고 재판 결과서부터 뭐 신동빈 회장서부터 해갖고 제 영상을 찾아보시면 다 나오겠지만 좀 이러한 부분이 좀 상당히 강하고요. 사실 김경수 그분에 대해서는 아직 뭐 재판이 진행 중이시니까 사주의 기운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좀 어렵고 힘들어지고 지금 자체로만 봐도 힘들음이고 어려움입니다. 예. 그리고 또 술에 철라에 들어와서 어떻게 보면 지방 도지사까지 가셨지만, 네, 이러한 부분들이 좀 상당히 강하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또 이런 기운이 들어왔을 때는 어떤 부적이라든지 이런 또 처방법을 해드렸다라면 또 개운법을 알아가시고 그러셨더라면 좀 이런 상황까지 오지 않았을 텐데라는 그런 아쉬움이 있고요. 항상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어떠한 일이 됐든지 간에 저희 같은 이런 전문 철학관을 꼭 방문해 주셔갖고 상담을 받으시라는 거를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네. 그래서 남자는 첫째, 둘째, 셋째 다 여자 조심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살아가시면서 물론 뭐 정말 뜻하지 않고 생각하지 않게 이렇게 어려움과 힘듦을 겪으실 수도 있고, 또 어떤 순간적인 이런 욕망으로 인해서 이런 일에 휩쓸릴 수가 있지만, 항상 이 봉생철학관 지우 아빠가 말씀하신 대로, 얘기 드린 대로 항상 여자 조심을 하시고요. 상대 의사와 반하게 이렇게 행동하시는 거는 안 된다라는 걸 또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봉생철학관의 지우 아빠입니다.